아, 그럼 육 라인을 브리나크로 바꿉시다. 드디어 브리나크를 쓸 수 있게 되었군. 유패 업. 내 덱은 실제 있는 바탕으로 만들어진 덱이야. 왜 그래? 낙서원샤님 페어 반갑습니다. 좋아, 옆에 좋아요.
나하고 게임을 하자. 어, 내가 할 차례야.
너무 좋고요.
몬스터 카드를 엎어두겠어. 내 차례는
넘기도록 할게요.
내가 할 차례다.
끝이야.
드로우!
첫 패 아주 좋습니다.
몬스터 효과 발동!
그리고 신규 이제 패를 순환시킬 수 있는 카드도 집어넣었기 때문에
카드를 카드를 덮어두겠. 나와라 사이버 다크혼!
아, 어태커 있고요.
사이버 다크혼 효과 발동!
순간 깜짝 놀랐네. 어, 잠깐만, 이거 관통 데미지 있지 않냐?
배틀이다. 사이버 다크혼 몬스터 효과 발동!
젠장! 다 관통 데미지라니. 어!
그거야! 몬스터 효과 발동!
마법 카드는 오직 잔디깎기밖에 없기 때문에 많이 갈면 굳이 잔디를 안 쓰고 이제 따로 이제 코스트용으로 버려도 돼. 잠깐만. 이제 슬슬 마법 카드가 나와야죠? 마법 카드? 잠깐만! 마법 카드? 잠깐, 마법 카드? 마법 카드님? 저기요? 저 잠깐만요! 어! 어, 깜짝이야! 어! 어!
그거야!
어! 어!
몬스터 효과 발동!
끝도 없이 버린 줄 알았네.
몬스터 내가 할 차례야!
차례를 마치겠다.
어, 끝도 없이 버리는 줄 알았네.
카드를 뽑겠어.
어, 깜짝이야. 아, 덱사는 일어날 리 없고. 자, 이제 잔디깎기 이제 필요가 없기 때문에 고슴도치 이제 고슴도치나 이제 잔디깎기 버리는 용도로 쓰면 되고요. 어, 근데 버린 카드가 되게 많은데 이렇게 다 애매하게 버려졌냐? 오, 뭐야, 연계할 카드가 존캐밖에 없어. 뭐 이런 개 같은. 특수소환 라이트 펄서 드래곤 있고요. 어? 어? 뭔가 애매한데? 아! 브리나크 씁시다. 나온 김에 브리나크 씁시다.
몬스터 효과 발동!
그니까 연계성 가장 없는 카드에 이유치 잔디깎기를 올리고 존캐 소환시키고요.
좋아! 몬스터를 특수 소환!
예. 그 다음에 존캐랑 리바이버 골렘 싱크로 소환시켜서
몬스터를 싱크로 소환!
브리나크. 어?
산산조각 내라. 엎어둔 카드를 열겠다. 함정 발동!
패로 올리는 거기 때문에 사이버다크 혼 굳이 올려봤자 의미가 없을 텐데. 이러면? 이러면 의미가 없는데. 어... 어... 어떡하지? 아! 일단은 그러면 순양 수연저차 일단 묘지로 보낼게요. 수양저차 버리고,
부탁한다! 몬스터를 특수 소환!
자, 여기서 소서로까지 나가고요. 소서로는 자파상인이랑 정크싱크로 이제 소환 방법이 없기 때문에 카오스 소서로까지 소환.
좋아! 몬스터를 특수 소환!
효과는 무효하지 않기 때문에 효과 발동시켜서 상대편에 있는 카드 하나 제외시켜버리고요.
몬스터 효과 발동!
브리나크로 굳이 지금 올릴 필요 없기 때문에, 아, 근데 고슴도치는 묘지로 보내면 좋다.
몬스터 효과 발동!
올려서 함정 카드면 이제 라, 뭐냐, 발동하기 애매하게 만듭니다.
내 승리의 희생양이 되는 것.
자, 육육육.
내 드로우! 몬스터 효과 발동!
아, 다크 킬.
카드를 덮어두겠다. 카드를 덮어두겠다.
다시 카드 세트하시고요.
나와 사이버 다크, 사이버 다크킬 효과 발동!
자, 제 자신을 지킬 카드가 많습니다. 지금 저는 타스케톤을 한번 맞고요.
사이버 다크킬 다크 윗!
몬스터 효과 발.
차례를 마치겠다.
내가 할 카드를 뽑겠어.
아, 좋다. 잔디깎기 버리는 카드로 쓰면 됩니다.
몬스터 효과 발동!
피해대 존재는 이제 다크키드 다시 한번 제외시켜주고요. 그리고 불나크 효과 써서 카드 하나 제외시킨 다음에 카드 한 장 올려주고요.
몬스터 효과 발동!
자, 그런 다음에 소서러 굳이 수입 표시 놔두고 두 장만 공격 표시로 바꿀게요.
배틀이다!
근데 자!
간다!
가자!
몬스터
아,
석공 마법!
아, 죽음을 택하셨군요.
나의
악마의 숫자 육육육이라니. Not bad. 냥. 악마의 드래곤 딕일세. <laughs> 왜, 왜, 왜 드래곤 딕이 된 거예요? 광함 덱이라니까. <laughs> 광함 했잖아. <laughs> 두 번이나 소환시켰잖아. 아,
네가 구사할 수 있는 최고의 전술로 공격해보시지.
이 펜 영수는 어려워서 안 쓰는 거군요.
승자의 영예를 손에 쥐고 내 차례다.
아니요, 제가 영수 테마를 안 좋아합니다. 오래 걸려서.
자, 어서 나와.
저 그래서 카디언도 안 좋아해요.
소환 나타나라. 몬스터 효과 발동. 그곳이 끝없.
특히 영수를 안 좋아하는 이유가 옛날에 방송할 때보다 리얼 듀얼 찍을 때 영수하면요 영상 십 분 이상 나와가지고 싫어했습니다.
몬스터 효과 발동.
<laughs>
나타나라.
저 영수 칸 낳고 제일 싫어했어요.
차례를 마친다.
내 차례야!
자, 네 녀석 차례다.
카드를 뽑겠어.
맨날 영수 욕하고 그랬어요. 그래서
수중의 패에서 마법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리바이어 골렘 아주 착실하게 일하고요.
부탁한다! 몬스터를 특수 소환!
음? 음... 로즈가 있나? 있네.
간다! 몬스터를 공격 피 몬스터 효과 발동!
어? 형 유튜브도 했었네. 저 유패예요. 왜 그러세요?
간다!
나 유패야.
몬스터를 특수 소환!
<laughs> 싱크로 선하고요.
부탁한다! 몬스터를 싱크로 소환!
아니요, 원래 도망각이었지만 장각이 나오면서 휘크 시켜버리고요.
몬스터 효과 발동!
어, 뭐야 이건!
하지만 이것은 이 아이즈 화이트 드래곤!
너가 왜 나와? 아!
이 아이즈! 묘지에 있는 드래곤의 힘을 넘겨받도록 해라!
Oh shit, oh shit, oh shit. 잠깐만. 아니야, 이거 일단, 일단 버틸 벽이 필요해. 빛과 어둠을 제외하고 일단 땅을 기고요.
부탁한다. 몬스터를 특수 소환.
잠깐만, 따라 버티는 카드 또 없나? 야, 그 많은 카드 중에서 어, 잠깐만. 어? 페로만 잡았어?
내 차례는 끝이야.
간다. 내 차례다. 드로우.
백룡 누가 넣는 패트랩이지. 왜? <laughs> 왜 들어가는데?
몬스터 효과 발동.
자, 여기, 여기 듀링에서는 그 카드가 없어요.
에에서 필드 마법 발동.
영당.
힘의 차이다. 자, 듀얼의 막을 내려주마.
호.
딥 아이 차례를 마친다.
내가 할 차례야.
라이트 펄서 드래곤 좋구요. 왜? 아, 패에서 버리고 특수한. 아. 아니, 문제가 있다면 이 팬데믹 드래곤이 그 제터니마 발동시킬 수 있는 카드이기 때문에 아, 정크 싱크론을 소환시킨 다음에 이득 볼만한 카드. 어, 나 브리나크 있지? 어, 맞아, 나 브리나크 있지. 삼 일 이. 좋아, 브리나크 갈게요.
좋아. 몬스터를 공격. 몬스터 효과 발동.
묘지에서 자파상인 소환시키고요.
좋아. 몬스터를 특수 소환.
제 묘지에 존재하는 고슴도치 효과를 써서 부활시키고요.
몬스터 효과 발동. 간다. 몬스터를 특수 소환.
자, 가자. 바로 브리나크 갑니다.
부탁한다. 몬스터를 싱크로 소환.
그리고 브리나크 효과 써서 카스켓돈 버린 다음에 디바이저 화이트 드래곤 올리고요.
몬스터 효과 발동.
그리고 자파상인 묘지에 존재하는 정크 싱크론 제외하고 라이트 펄서 드래곤 소환시켜주고요.
좋아. 몬스터를 특수 소환. 배틀이야.
역전했다!
부탁한다. 몬스터로 직접 공격.
그대의 패는 날 막을 만한 패트랩은 존재하지 않을 터.
유희, 네가 감히.
내가 이겼어.
크.